우리 부부는 결혼 10년 차에 행복하게 살고 있다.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고 나는 작은 카페를 운영한다. 미용실을 크게 운영하는 시집 못 간 여동생이 함께 살고 있고 최근 피부미용까지 함께 운영하려고 학원을 다니면서 한창 배우는 중이다. 어느 날 몸이 안 좋아서 카페를 일찍 마치고 집에 들어서는데 여동생 방에서 남편 목소리가 들리는 것이 아닌가. 수상쩍어 몰래 방문해 귀를 대고 들어보는데 두 사람 대화 내용에 깜짝 놀랐다.
형부, 자꾸 해달라고 찾아오시면 안 돼요. 언니가 알면 큰일 나요.
알았어. 이번이 마지막이야.
형부, 정말로 이번이 마지막이에요.
나는 너무나 화가 나서 방문을 박차고 들어가면서 소리쳤다. 야! 니들 뭐하는 짓거리야! 그러자 두 사람은 깜짝 놀라면서 여동생이 하는 말이 충격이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
형부가 자꾸 얼굴 마사지 해달라고 하잖아.